다이소 제품 중에서 좀 인기 있는 제품인가 봐요. 근데 엄청 싸요. 오천 원이더라고요. 얼마나 효과가 있는지 한번 즉석에서 한번 테스트를 한번 해보려고 저희가 이렇게 구해왔습니다. 안녕하세요. 퍼펙트치과 대표원장 소재현입니다. 오늘은 전동 칫솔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를 해볼 건데요. 어, 요즘에 다이소에서 파는 전동 칫솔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저도 전동 칫솔을 쓰고 있는 게 있어서 두 가지를 한번 비교해 보면서 설명을 한 번만 드-, 드려볼게요. 제가 쓰고 있는 이 전동 칫솔을 가지고 왔는데요. 필립스 제품이고요. 소닉케어 음파 칫솔이라고 하는 거예요. 여기 이렇게 보시면은 이게 이제 본체예요. 이거는 충전을 해서 쓸 수 있는 시스템이고, 여기 이제 진동자 같은 게 달려 있고, 여기에 이제 칫솔모를 이렇게 끼워서 사용을 하게 되어 있고, 이 칫솔모는 보통 이제 한 달에 한 번 정도 교체를 하라고 추천이 되어 있는 제품입니다. 기계값은 얼마 하냐? 이것도 제품에 따라 굉장히 다른 것 같은데 제 거는 한 이십만 원 중반대짜리 제품이었던 것 같고요. 요즘에는 한 오십만 원대까지도 나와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저 <clears throat> 오늘 이게 설명드리고자 하는 게 이제 요 다이소 제품 중에서 좀 인기 있는 제품인가 봐요. 근데 엄청 싸요. 오천 원이더라고요. 얼마나 효과가 있는지 한번 즉석에서 한번 테스트를 한번 해보려고 저희가 이렇게 구해왔습니다. 자, 일단 한번 뜯어볼게요. 칫솔모가 여분으로 세 개나 더 들어있네요. 일단 제품 자체는 거의 연필 잡는 느낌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엄청 가볍습니다. 그리고 배터리를 넣어서 사용을 하는 건데 보니까 에이에이에이 사이즈 건전지가 하나 들어가게 되어 있습니다. 한번 넣어서 한번 해볼게요. 제가 이렇게 하고 뒤를 닫아서 한번 테스트를 해보면 진동이 있는데 좀 약하긴 하네요. 이게 얼마나 닦일지 제가 과자 하나 먹고서 한번 양치를 직접 한번 해보겠습니다. 이것도 찍을까요?
네, 먹는 것까지.
이 초콜릿 과자를 일부러 먹는 건데요. 이거 한번 충치에는 좋지 않습니다. 어, <laughs> 왜냐면 이 사이에 많이 끼는 음식일수록 충치가 많이 생기잖아요. 근데 어쩔 수 없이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일반 치약을 이용을 해가지고요, 어, 양치 한번 해보겠습니다. 뭐 치약 짜는 법 한번 알려드릴게요. 이거 궁금해 하시는 분들이 많더라고요. 치약을 짤 때 칫솔모의 끝에서부터 약간 눌러서 안에다 집어넣듯이, 그러니까 위에만 올려놓지 말고 약간 칫솔모 사이로 살짝 들어가는 압력 정도로만 한번 쭉 짜시는 게 가장 좋습니다. 한번 직접 닦아보겠습니다. 전동 칫솔을 써서 이를 닦을 때는 너무 많은 움직임을 주는 게 좋지 않아요. 이 전동의 힘을 써야 되거든요. 어, 생각보다는 조금 놀랍네요. 왜냐하면 기대를 전혀 안 했거든요. 가성비라고 해야 될까요? 가성비로 나쁘지 않은 것 같아요. 이럴 때 좋을 것 같아요. 여행 같은 거 갈 때 우리가 뭐 사박 오일 이 정도 여행 같은 거 갈 때 이런 거 가지고 다니면 되게 편리하게 쓸 수 있을 것 같거든요. 잊어버려도 좀 부담이 없잖아요. 이런 칫솔은 가지고 다니기가 어려워요. 왜 그러냐면 또 충전기가 있어가지고 이게 부피가 늘어나거든요. 그리고 또 잃어버렸을 때 좀 상실감이 좀 있잖아요. 너무 비싸다 보니까. 근데 이런 거 가지고 다니면서 쉽게 양치하고 부담 없이 쓰시면 너무 좋을 것 같습니다. 이거. 근데 지금 제가 가만히 보니까 이 칫솔모가 되게 약하게 생겼네요. 이거는 한 달 못 쓸 것 같아요. 제가 봤을 때 거의 한 일주일 쓰면 바꿔야 될 것 같습니다. 이 칫솔모는. 이 칫솔에 비해서 뭐 좋다고는 말씀드릴 수 없지만 가성비로는 괜찮대요. 지금 제가 느낀 거예요. 이건 바로. 환자분들이 여쭤보세요. 전동 칫솔 추천하느냐? 저는 추천을 해요. 왜냐면 제가 쓰고 있어서 꼭 그런 건 아니고 여러 가지 양치 방법들이 있잖아요. 막 회전형 방법도 있고 뭐 와타나베법, 뭐 잇몸 사이는 뭐 바스법으로 닦아야 되고 막 이런 복잡한 양치질을 누가 제대로 할 수 있겠느냐. 말이 쉽지. 근데 그렇게 제대로 하려면 제가 해보니까 한 오 분은 닦아야 되더라고요. 근데 그만한 효과를 이걸로 한 이 분 정도에 보더라고요. 그래서 저도 이걸 사용하기 시작을 한 거고, 그리고 잇몸 자극이 확실히 덜해요. 잇몸이 건강해지는 느낌이 들더라고요. 내가 그 칫솔로 양치를 얼마든지 잘 할 수 있어요 라고 하시는 분들은 굳이 이렇게 비용을 들여서 쓰실 필요는 없죠. 내가 충분히 잘 할 수 있으시면은 어, 일반 칫솔, 일반 치약 써서 잘만 닦아주시면 됩니다. 전동 칫솔 한 제대로 된 걸 한번 써보고 싶다라고 하시는 분들께서는 어, 이런 어, 제품이 있잖아요. 피사, 필립스사, 또 오랄비 거 있어요. 이 두 가지 제품 중에 하나 써보시는 게 좋고, 요즘에는 회전형 말고 음파 칫솔을 쓰는 게 좋다. 그리고 이 다이소 오천 원짜리 어, 전동 칫솔 있잖아요. 이거는 보조용으로 한번 들고 다니시면서 써보셔도 만족할 것 같아요. 특히 여행 가거나 어디 뭐 잠시 외출을 할 때거나 이럴 때 가지고 다니기는 되게 편리할 것 같습니다. 너무 가벼워요. 그리고 생각보다는 잘 닦인다. 구석구석 사이사이까지는 이 칫솔로는 다 못 닦으니까 항상 치간 칫솔이나 치실 사용하시고, 혀는 설태 제거기 있잖아요. 혀 클리너 써보시면 그것도 아주 개운한 느낌이 드실 겁니다. 자, 오늘은 많은 분들이 궁금해 하시는 전동 칫솔에 대해서 한번 설명을 드렸고, 어, 이렇게 좀 고급 제품 제가 쓰고 있는 거죠. 이거랑 어, 가성비 제품 다이소 거 비교까지 해가면서 한번 설명을 드려봤으니까 어, 도움이 되셨으면 좀 좋겠네요. 오늘 영상이 좀 마음에 드셨으면 뭐 구독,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